Happy Family Carrie.
안녕, 줄리예요. 줄리의 일기 열어볼까요? 제목, 떡국을 많이 먹으면 안 되는 이유? 날씨 맑음. 오늘은 설날이다. <laughs> 줄리야, 줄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설날이야. Yes! 내가 오늘을 얼마나 기다렸는데. 야, 줄리, 나 저 물 좀 갖다 줘. 또 시작이네. 으. 설날을 기다린 이유는 바로 우리 언니 때문이다. 줄리, 나 불 좀 꺼줘. 줄리, 나 리모컨 좀 갖다 줘. 줄리, 나 마스크 좀 갖다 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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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줄리, 줄리 진짜 급해. 나 빨리 화장지 좀 갖다 줘. 더 이상은 못 참아. 오늘 난 언니보다 더 나이를 많이 먹을 테다. 줄리, 리아, 와서 떡국 먹으렴. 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머머머, 줄리 천천히 먹어. 그러다 체하겠다. 어? 아니에요. 이렇게 먹어야 돼요. 엄마, 한 그릇 더 주세요. 뭐야, 너 왜 그래? 왜 그러긴 언니보다 훨씬 더 나이 많이 먹어서 언니 되려고 하지. <laughs> 엄마, 쟤 너무 웃겨요. <laughs> 아이고, 내 딸 너무 귀여워. 왜요? 줄리, 너가 나보다 떡국 더 많이 먹었으니까 오늘부터 네가 나보다 언니야. <clears throat> 그래, 동생이 얼마나 힘든지 내가 똑똑히 알려주겠어. <laughs> 그래, 그래, 그렇게 해. <clears throat> 자, 이제 내가 언니니까. 뭘 시키지? 줄리, 리아, 분리수거 좀 도와줄래? 네. 줄리, 네가 앞장서. 뭐야, 내가 언니인데 왜 앞장서? 언니가 해야지. 아니지, 이제부터 너가 언니지. <laughs> 이럴 때만 언니라고 하네. 치. 얼른, 내가 맨날 앞장서서 했잖아. 그래, 갑자기 언니가 된 나는 분리수거를 열심히 하게 됐다.
리아야, 엄마 요리하는 것 좀 도와줄래? 줄리, 얼른 가. 아, 또 왜? 언니 불렀잖아. 원래 내가 언니라서 엄마 도와드렸는데 이제 네가 언니니까 내가 양보할게. 줄리 언니님. 아, 뭐야. 괜히 언니 하겠다고 했나. 난 언니니까 하는 수 없이 엄마 요리하시는 걸 도와드리고 왔다. 아, 줄리, 이것 좀 해줘. 언니니까 동생한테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 그게 또 뭔데? 이거 방학 숙제인데 너무너무 어려워서 언니가 좀 도와줘야겠어. 숙제는 자기 스스로 해야지 숙제지. 안 그래? 너 예전에 기억 안 나? 너 방학 숙제 어려운 거 있어서 내가 도와줬었잖아. 맞다. 예전에 풀기 어려운 문제를 언니가 도와줬던 기억이 있긴 하다. 하지만 이게 아닌데. 언니가 원래 이렇게 힘든 거였나? 아, 모르겠어. 뭐라고? 아니, 언니가 이렇게 힘든 거였냐고. 언니 맨날 나 시키는 줄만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었던 것 같아서. 그치? 언니도 쉽지 않지? 아, 몰라. 나 모르겠어. 그냥 언니가 해. 그리고 나 그냥 동생 할래. <laughs> 뭐야? 벌써 포기 선언이야? 어, 안 해. <laughs> 근데 어쩌냐? 그럼 아까 떡국 먹은 거 다 뱉어내야 동생으로 돌아갈 수 있는데? 아니지. 그건 아니지. 이제 넌 평생 내 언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줄리, 너 왜 그래? 괜찮아? 어? 응. 줄리, 줄리가 기다리던 설날이네. 얼른 나와서 떡국 먹어. 떡국? 꿈이라서 다행이다. 떡국 딱 한 그릇만 먹고 와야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